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한 달여 만에 위닝 시리즈를 확보한 롯데자이언츠가 되었는데요. 사실 경기 초반부터 터져나온 롯데 앤더슨 프랑코 선수의 폭풍 볼넷으로 인해 일, 이에 나란히 일 실점씩을 기록, 매 이닝마다 어렵게 경기를 끌고 가며 오늘 경기 절대 쉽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미지를 강하게 줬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프랑코 선수는 육 이닝간 단 두 개의 피안타와 함께 총 일곱 개의 탈삼진을 솎아내며 최종 이 실점을 기록하면서 승리 투수가 되었는데요. 비록 탈삼진 개수와 평행을 이루는 일곱 개의 사사구를 내주긴 했지만 그간 매번 최약점으로 손꼽히던 투구수가 칠십 개가 넘어가는 시점에 급격하게 힘이 빠지며 제구 불안에 상대 타자들의 비거리 상승 등 여러가지로 경기 감각이 덜 올라왔다라고 하는 평이 지배적이었는데 이런 모습을 마치 비웃기라도 하듯 완벽하게 씻어냈습니다. 더불어 그간 홈과 어웨이 간의 양극화 현상을 뚜렷하게 보여주는 부분도 있었는데 어찌됐든 징크스라고 하면 징크스가 될 수도 있겠지만 원정 경기 무패 행진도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되었는데요. 이 밖에 투수조에서는 불펜 분업화를 정착시키고 있는 좌타 승부 역할의 릴리프 좌완 루키 송재용 선수와 우타 승부 역할의 릴리프 사이드암 서준원 선수가 이닝 쪼개기에 성공하며 홀드를 기록, 셋업맨 김대우 선수의 홀드와 최종 김원중 선수의 두 경기 연속 세이브 등으로 확실히 선발이 살아나니 덩달아 롯데 야구의 퀄리티도 상승이 되고 전체적인 경기력이 올라간 느낌의 연속이 되고 있습니다. 타선에서는 마차도 선수의 KBO 리그 데뷔 첫 리드오프 출장이 우선 흥미로운 부분이었으며 이루수 선발 출장한 김민수 선수의 데뷔 첫 홈런포와 함께 멀티히트, 그리고 강로한 선수의 올 시즌 첫 마수거리 홈런포 등 이변의 연속을 더한 경기라 이번 이 연승은 올 시즌 어떤 승리보다도 값졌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내야수 김민수와 외야수 강로한 선수의 경우 구단에서 기대감이 큰 자원으로 분류가 되는데 반해 결과가 나오지 않아 팬들의 실망과 질타도 컸었던 선수들이라 이번 반전의 결과가 더욱이 짜릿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롯데는 주중 시리즈 마지막 경기인 삼 일 경기에서는 다시 한번 순번을 꼬았는데요. 당초 순번상 팀 제일 선발 댄 스트레일리 선수가 예정이 됐었는데 등판 간격 조정이라고 하는 명목하에 박세웅 선수를 이번 경기에 내세울 의중을 밝힌 바 있으나 올 시즌 첫 스윕을 위해서 기존 로테이션 순번에 따라 댄 스트레일리 선수가 나설 예정에 상대팀 키움에서 역시 팀 제일 선발 요키시 선수가 출격 예정입니다. 이 선수들이야 사실 무슨 프리뷰가 필요하겠나 싶은데 양팀 에이스 간 매치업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선취점, 그리고 꼭 필요할 때 한 점이라도 쥐어짜내는 조직적인 추가점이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경기가 될 듯한데요.
어쩌면 수비 실책 하나로 경기가 넘어갈 수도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보다 높은 집중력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젊은 선수들이 최근 패기와 기세가 참 좋은데요. 그간 부진을 겪고 있는 우리 베테랑 형님들이 이번에는 솔선수범하여 그간 매번 틀어막혔던 요키시 선수에게 앙갚음을 해주는 멋진 모습 기대해보면서 그럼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